아, 미나리를 씻었는데요. 거머리가 나오는군요. 지금 한 마리,
큰 건 저쪽에 있어.
한 마리, 한 마리 또 어디 갔어?
저 조그만 애들도 있고 거머리 같아. 저 조그만 거.
그러네. 좀 더 한 번 더 씻어야 되나?
한, 한 번이 뭐야.
지금 몇 번 씻었어?
아, 일단은 담궈놨었지.
그럼 좀 더 씻어야 되네. 앞으로 이거 사오지 말아야 되나?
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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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살아가지고 계속 움직이잖아.
응, 살아가지고 죽었다고 움직이네.
끔찍해. 큰 거, 눈에 보이는 큰 거는 내가 해서, 아, 저거 다 버렸다니까.
아, 진짜. 어디다, 어디다 먹었어? 음, 그래? 이야.
자, 다듬을 때, 개준 바지 살아서 계속 저렇게 식초물에.
음, 음, 죽겠다고.
응.
음.
끔찍해. 어. 이 조그만 애들이,
미나리를 잘 씻읍시다. 잘못하면 거머리하고 같이 먹게 생겼습니다.
아, 거머리가 이게 뭐 안에서 먹으면